육신을 쫓는 자, 아직 거듭나지 못한 이런 사람들, 영을 쫓는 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인데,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못한 자가 처음에는 뭐 별반 차이가 없이 출발을 했을진 몰라도 생각의 방향이 다르고 이제 세월이 가고 또 나이를 먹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행동도 달라지고 또 그가 삶의 스타일도 달라지고 결국 한 사람은 생명의 길로 가는 거고 또 한 사람은 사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망과 생명으로 엄청난 건널 수 없는 차이가 있게 된다는 거죠. 이 육신에 있는 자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고 영에 속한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냐? 우리 찬양대는 목소리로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분들은 주일학교 교사나 목자로 가르치는 일을 통해서, 또 봉사에 재능이 있는 분들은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주방에서 또는 토요일 날 교회 청소하는 일, 뭐 이런 적은 일들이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들을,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과 평안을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그리고 그냥 영, 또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성령을 말씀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명의 구주로 영접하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 거하게 됩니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영에 속한 자가 되는 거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그리스도의 영의 지배를 받는 자이다. 성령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바 되신 예수님을 살려내는 영이 바로 성령님, 부활의 영이시다. 그 영이, 그 부활의 영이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죽은 자도 살려내는 영이시라면 성령님이 무언들 못하시겠는가? 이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면서 저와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죄의 여러 찌꺼기들, 죄로 인해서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것들로부터 그것을 점진적으로 몰아내고 점점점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를 빚어 가신다는 거죠. 그 고귀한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귀한 분이심을 믿고 그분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